일반고 일 점 오 등급에서 이 점 영 등급이 지원 가능한 대학, 연고대부터 서성한, 중경외시, 건동홍숙, 일반고 합격선부터 일 점 오에서 이 점 영 등급 추천 전형, 그리고 전형별 체크포인트까지 모두 모았습니다. 궁금한 대학이 있다면 타임라인 인덱스를 참고하세요. 연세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연세대학교 일반고 합격선은요, 교과 전형 기준 일 등급 초반에서 일 등급 중반, 종합전형은 일 등급 초중반에서 일 등급 중후반 학생들이 주로 합격합니다. 일 점 오에서 이 점 영 등급 학생은 통상 종합전형을 지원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종합전형 체크포인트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연세대 종합전형의 활동 우수형은요, 일 단계 서류 백 퍼센트로 사 배수를 선발하고 이 단계는 서류 육십 퍼센트와 면접 사십 퍼센트를 반영합니다. 종합전형의 체크포인트는요, 수능 최저와 제시문 기반 면접입니다. 우선 수능 최저부터 살펴보면은 연세대학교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은 다음과 같은데요. 교과 전형과 같은 난이도의 수능 최저를 설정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수능 최저에 약점이 있는 학생들이다, 종합전형임에도 쉽게 지원하기가 어려울 수 있겠죠. 두 번째로 이 단계에서 사십 퍼센트 비중으로 면접을 반영하는데 제시문 기반 면접으로 진행이 됩니다. 이 제시문 기반 면접은 통상 진행되는 이 서류 기반 면접보다는 수험생들에게 다소 부담이 되는 면접 전형이기 때문에 특히 일 등급 중반에서 일 등급 중후반 학생들에게는 제시문 기반 면접을 잘 준비했을 때 역전의 기회로 삼을 수도 있겠습니다. 연세대학교 입학처에 들어가시면 과거에 진행했던 기출문제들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해당 내용들을 확인하셔서 수능 전부터 조금 미리미리 준비해 주시면 좋겠죠. 마지막으로 서류평가 방법 한번 살펴보고 넘어가면, 학업적 발전 가능성을 칠십 퍼센트 반영하고 이때 학업 역량과 진로 역량을 평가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사회적 발전 가능성을 삼십 퍼센트 반영하고 이때 공동체 역량을 바탕으로 평가를 하게 됩니다. 타 대학과 특별히 차이 나지 않고 학업 역량, 진로 역량, 공동체 역량, 우리가 흔히 아는 방식으로 평가를 하기 때문에 똑같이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고려대학교입니다. 일반고 합격선부터 살펴보시면요, 교과 전형은 일 등급 초반에서 일 등급 중반, 종합전형은 일 등급 중반에서 일 등급 후반 학생들이 합격하다 보니 일 점 오에서 이 점 영 등급 학생들은 통상 종합전형을 지원합니다. 종합전형이 두 가지 전형이 있으니까 우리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학업우수형부터 살펴보면요, 학업우수형은 서류 백 퍼센트를 일괄 합산해서 선발을 하는데 가장 큰 특징 중 하나가 수능 최저학력 기준입니다. 고려대학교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다음과 같은데요. 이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딱 보니까 어때요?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이 수능 최저가 높다 보면 내가 내신이 높거나 아니면 생기부를 아무리 준비 잘 했더라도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맞출 수 없으면 불합격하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우리 일 점 오에서 이 점 영 등급 학생들 중에 수능 최저가 자신 있다면 기회 요인으로 삼을 수 있겠죠. 자, 다음은 서류평가 방법인데요. 학업 역량 오십 퍼센트, 자기개발 역량 삼십 퍼센트, 공동체 역량 이십 퍼센트를 보고 있습니다. 학업 역량이 오십 퍼센트로 절반을 차지하고 있죠. 일 점 오에서 이 점 영 등급 학생들, 당연한 얘기지만 종합전형이라고 생기부 활동만 신경 쓰지 마시고요. 성적도 꼭 신경 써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은 계열적합형입니다. 자, 계열적합형은요, 일 단계에서 서류 백 퍼센트로 오 배수를 선발하고요. 이 단계에서는 서류 육십 퍼센트, 그리고 제시문 면접을 사십 퍼센트를 반영해서 학생들을 선발하고 있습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있었던 학업우수형과는 다르게 최저학력 기준이 없습니다. 서류평가 방법도 차이가 있는데 학업 역량 사십 퍼센트, 자기개발 역량 사십 퍼센트, 공동체 역량을 이십 퍼센트를 반영해서 학업 우수형과 비교했을 때 학업 역량 비중이 소폭 낮고 자기개발 역량 비중이 소폭 높은 편에 속하네요. 일 점 오에서 이 점 영 등급 학생들, 학업 우수형이 최저학력 기준이 굉장히 부담스럽다 보니까 어? 수능 최저학력 기준도 없고 입시 결과를 살펴봤을 때도 등급컷이 낮게 나오다 보니까 어, 나 그러면 계열적합형 지원해야지 라고 생각하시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일반고 합격자 비율이 굉장히 낮은 편에 속하다 보니까 계열적합형의 경우에는 전형 선택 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다음은 서성한 라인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서강대학교 일반고 합격선은 교과 전형은 일 등급 초중반에서 일 등급 중후반, 종합전형은 일 등급 초중반에서 일 등급 후반의 학생들이 합격하다 보니까 일 점 오에서 이 점 영 등급 학생들은 교과 전형과 종합전형을 모두 고려해 볼 수가 있겠죠. 교과 전형부터 한번 살펴보면요. 자, 교과 전형명은 지역균형 전형인데 교과 백 퍼센트로 선발을 합니다. 이때 우리가 포인트로 알고 가야 될 것은 수능 최저학력 기준입니다. 전계열, 국수영탐종 세 개 영역 각 삼 등급 이내, 한국사 사 등급 이내를 설정하고 있는데 유사라인 대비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가장 낮은 편에 속하게 되었습니다. 이십사 학년도까지는 한양대 교과 전형의 최저학력 기준이 없었기 때문에 유사라인에서 한양대 최저학력 기준이 가장 낮은 편에 속했지만 이십오 학년도에 한양대 최저학력 기준 삼 합 칠이 신설이 되면서 이십오 학년도부터는 서강대학교 최저학력 기준이 가장 낮은 편에 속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내신 등급은 높지만 수능 최저학력 기준에 약점이 있는 학생들은 어디를 지원할까요? 이십사 학년도엔 한양대를 지원했다면 이십오 학년도엔 서강대를 지원하겠죠. 따라서 이십사 학년도 대비 이십오 학년도의 등급컷이 상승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십오 학년도 등급컷을 중점적으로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서강대 종합전형은 간단합니다. 서류 백 퍼센트로 일괄합산 선발하고요. 수능 최저학력 기준도 없습니다. 대신 우리가 서류평가 요소에서 간단하게 살펴볼 것이 있는데, 서류평가 방법을 살펴보면 학업 역량 오십 퍼센트, 성장 가능성 삼십 퍼센트, 공동체 역량 이십 퍼센트로 평가를 합니다. 학업 역량을 오십 퍼센트, 절반을 평가하고 있기 때문에 계속 말씀드리죠. 종합전형이라고 생기부 활동만 챙긴다? 아닙니다. 학업 역량, 우리 성적까지도 꼭 신경 써주세요. 자, 다음은 성균관대입니다. 자, 성균관대학교의 일반고 합격선을 살펴보면 일 등급 초반에서 일 등급 중후반, 종합전형의 경우에는 일 등급 초중반에서 일 등급 후반의 학생들이 합격합니다. 일 점 오에서 이 점 영 등급 학생들은 교과 전형과 종합전형을 모두 고려해 볼 수가 있겠죠. 교과 전형부터 한번 살펴보면요. 학교장 추천 전형이고요. 학생부 백 퍼센트로 선발을 하는데 이때 학생부 정량, 그러니까 내신 팔십 퍼센트와 정성평가 이십 퍼센트를 함께 진행을 합니다. 자, 그럼 이 교과 정성평가 이십 퍼센트가 무엇인지 알 필요가 있는데, 이 정성평가를 할 때 생기부 전체를 보는 것은 아닙니다. 교과학습 발달 상황과 출결 상황을 평가하고요. 이때 학업 수월성과 학업 충실성을 평가하는데, 우리가 특히 주의해서 봐야 될 것들은 교과목 이수 현황을 살펴본다는 겁니다. 실제로 우리가 내신 등급이 같더라도 지원할 전공 계열에 맞는 교과목을 다수 이수했다면 조금 더 우수한 평가를 받을 수가 있겠죠. 그리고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존재하는데요. 이때 우리가 주의 깊게 살펴봐야 될 것들은 성균관대의 경우에는 국수, 영, 탐, 탐 다섯 개 영역 중에 세 개 등급합을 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탐구, 탐구, 영어 혹은 탐구, 탐구, 수학 아니면 탐구, 탐구, 국어로도 삼합을 충족할 수 있다는 것이죠. 따라서 탐구 과목의 강점인 친구들에게는 기회 요인이 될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종합전형인데요. 융합형과 탐구형을 함께 살펴보도록 할 텐데, 두 전형 모두 서류 백 퍼센트 일괄 합산으로 선발하고요. 수능 최저학력 기준 없고요. 서류 평가 방법은 학업 역량 사십 퍼센트, 탐구 역량 사십 퍼센트, 잠재 역량 이십 퍼센트로 학업 역량과 탐구 역량 비중이 높은 편에 속합니다. 자, 그러면 이 두 전형은 무슨 차이가 있느냐? 선발 모집 단위 차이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전자전기공학부는 융합형에서 선발하고요. 반도체 시스템공학과, 글로벌 바이오메디컬 공학과, 반도체 융합공학과 같은 학과들은 탐구형에서 선발을 합니다. 그리고 융합형의 경우에는 공학계열, 자연과학 계열처럼 계열 단위로 선발하는 모집 단위들이 꽤 있는데, 이 경우에는 계열 내에 내가 지원하는 학과가 있는지 반드시 체크할 필요가 있습니다. 공학계열은 다음과 같은 모집 단위를 포함하는데, 어? 아까 말씀드렸던 전자전기공학부, 반도체 시스템공학과는 없죠.
공학계열과 같은 계열 모집 단위들은 성대에 설치된 모든 공학계열, 성대에 설치된 모든 자연과학 계열을 포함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선발하는 모집 단위가 포함되는지를 꼭 확인하시고 지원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면접형인데요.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면접을 봅니다. 일 단계 서류 백 퍼센트로 삼에서 오 배수를 선발하고요. 이 단계에서는 일 단계 성적 칠십 퍼센트에 면접 삼십 퍼센트로 최종 합격자를 선발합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없습니다. 전형 특징을 살펴보면 면접형이 올해 신설되기는 했는데 원래도 면접 보던 모집 단위들을 그냥 모아서 별도 전형을 만든 것이기 때문에 변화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대신 글로벌 융합학부만 원래 면접을 보지 않았는데 올해 면접을 보기 때문에 글로벌 융합학부를 지원하려던 학생들은 아, 올해는 면접이 있구나라는 것들을 체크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서성한 라인 마지막 한양대를 살펴보겠습니다. 한양대 일반고 합격선을 살펴보면요. 교과전형 일 등급 초반에서 일 등급 중반, 종합전형 일 등급 초중반에서 일 등급 후반의 학생들이 합격하기 때문에 일 점 오에서 이 점 영 등급 학생들은 주로 종합전형에 지원하고 합격했습니다. 하지만 우리 고이 삼 학생들은 교과전형도 함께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왜 그런지 한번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자, 한양대 교과전형 추천형은요. 교과, 그러니까 내신 구십 퍼센트와 교과정성평가 십 퍼센트로 평가를 합니다. 이때 교과 정성평가를 살펴보고 가면요. 이십오 학년도 기준으로는 계열 적합성과 학교생활 성실도를 평가하는데, 계열 적합성의 경우에는 교육과정 편성 및 이수 과목, 이수 단위 등을 중심으로 평가를 하게 되고요. 학교생활 성실도는 출결 상황을 평가하는 것입니다. 같은 내신 등급이더라도 지원하고자 하는 전공 계열에 맞는 교과목을 다수 이수한 학생, 출결 상황과 학교 폭력 사항이 없는 학생들이 조금 더 긍정적인 평가들을 받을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우리가 주의 깊게 살펴봐야 될 것들은 수능 최저학력 기준입니다. 전 모집단이 국수영탐 삼 합 칠의 최저학력 기준을 설정하고 있는데, 최저학력 기준이 전년도인 이천이십오 학년도부터 신설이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사 학년도에 내가 내신 등급이 높은데 최저학력 기준에 약점이 있더라면은 부담 없이 지원할 수 있었던 교과 전형이 이천이십오 학년도로 넘어와서 내신 등급이 높더라도 최저학력 기준에 약점이 있으면 최저학력 기준을 충족하지 못해 불합격하는 학생들이 있기 때문에 등급컷이 하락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한양대 초반에 제가 일 등급 초반에서 일 등급 중반의 학생들이 주로 합격한다고 말씀드렸지만 이 라인이 소폭 하락할 가능성이 있는 만큼 올해 한양대학교 지원을 고려 중인 일 점 오에서 이 점 영 등급 학생들은 종합전형뿐만 아니라 교과전형도 한번 고려해 볼 수 있겠죠.
자, 다음은 종합전형입니다. 추천형부터 살펴보면요. 서류 백 퍼센트로 선발을 하는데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있습니다. 의예과를 제외한 전 모집 단위를 국수 영 점 삼 합 칠로 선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양대 추천형의 경우에는 종합전형임에도 교과전형과 같은 난이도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존재하고요. 서성한 라인의 종합전형 중에 유일하게 최저학력 기준이 있는 종합전형이기 때문에 내가 수능 최저학력 기준에 자신이 있다면 전략적인 카드로 고려해 볼 수 있겠죠. 다음은 서류형인데요. 서류형은 사실 간단합니다. 서류 백 퍼센트로 선발하고요. 수능 최저학력 기준도 없는 굉장히 평범한 종합전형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면접형 살펴볼 텐데요. 일 단계에서 서류, 그러니까 생기부 백 퍼센트로 칠 배수를 선발하고요. 이 단계는 서류 칠십 퍼센트에 면접 삼십 퍼센트를 반영합니다. 이때 이천이십육 학년도부터 면접 비중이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로 확대되고요. 일 단계 합격 배율도 오 배수에서 칠 배수로 확대가 됐습니다. 그래서 일 단계 합격폭이 넓어지고 면접 비율이 증가하면서 역전 가능성이 증가한 만큼 내가 면접에 자신 있다면 한양대 면접형이 기회 요인이 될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중경외시 라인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중앙대부터 살펴보면요. 일반고 합격선은 일 등급 초중반에서 일 등급 후반, 종합전형은 일 등급 중반에서 이 등급 초중반의 학생들이 합격하기 때문에